어, 오늘은 그 양파망이죠. 양파망 그 이게 세탁 그 망이에요. 세탁망에 이제 여과재를 넣는데 여과재가 진짜 중요하네요. 여과재 안 넣었더니 저희 어머니가 보기 싫다고 매번 그러시는 거예요. 이거 좀 빼라 빼라, 이거 좀 빼라, 제발 빼라, 이것 때문에 어 저거 하다 빼라. 그래도 뺐더니 물이 개판이 났어요. <laughs> 여과재가 진짜 중요하네요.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에 벌레가 살잖아요. 그래 벌레들이 이제 음 물고기가 살 수 있는 조, 환경을 조성해 주잖아요. 그죠? 물도 깨끗하게 해주고. 근데 이걸 잘 몰라서 더럽다고 생각하고 막 빼버리거나 미관상 안 좋다고 빼버리는데 그렇지 않아요. 외부 여과기를 하더라도 여과재가 필요하고 어떻게 해서도 여과재가 필요해요. 스펀지 여과기를 달아도 어, 스펀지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여과재를 쓰는 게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여과재를 쓰는 게 좋고, 걸이도 이렇게 샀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걸어 보려고, 어, 저는 안 거는 걸 좋아하는데 저희 어머니는 밑에 똥 낀다고 걸라고 얘기하시네요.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지금 잘 됐죠? 예쁘게 잘 매달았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빨래망이 완성됐죠? 이런 식으로 걸치면 되죠. 진작 이걸로 할 걸, 어, 아쉽네요. 잘 됐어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여과재를 빠-, 뺀 결과 백탁이 막 올라가고 똥이 막, 그죠? 어, 박테리아가 엉뚱한 곳으로 가고 막 엉망진창인데, 어, 이렇게 잘 됐네요. 음, 여과재의 중요한, 중요, 중요한, 그죠? 어, 역량, 그쵸? 아무튼 여과재 굉장히 주가, 중요해요. 꼭 넣어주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빨래망은 다이소에 샀어요. 어, 저것도 걸이도 다이소에 샀고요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